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맛집 채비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낚싯대를 이렇게 이제 속대를 끼고, 자, 아, 오 호 원줄입니다. 오 호 원줄. 아, 이렇게 오 호 원줄을 사용을 해서 어, 적당한 길이로 초리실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초리실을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초리실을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먼저 이렇게 초리실을 초리실을 이렇게 원줄 속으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면 이렇게 그 초리실 사이로 통과된 게 보이죠? 네, 이렇게 통과되면, 통과가 됐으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에다 한 번 말아서 두 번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두 번을 넣어서, 이렇게 두 번을 넣어서, 이렇게 두 번을 넣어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당겨주면, 자, 아주 강력한 팔자고리 묶음법이 됩니다. 된 상태에서 초리대 실을 이렇게 밑에서 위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위에서 뒤로, 뒤로 이렇게 한 번, 한 번을 해도 되고 두 번을 해도 되는데, 아, 두 번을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 번을 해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위에서 밑으로. 네, 그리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당겨주면 이렇게, 자, 당겨주면 요런 모양으로, 자, 요런 모양으로, 요런 모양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뺄 때는 이걸 이렇게 살짝 밀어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된다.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지니까 점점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자, 이제 원줄은 이제 낚싯대 길이에 맞춰서 이제 절단을 하면 되고요. 어, 지금 세팅하는 낚싯대가 삼공대니까, 어, 삼공대 정도면 낚싯대보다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짧게, 조금 짧게 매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 앞치기 할 때랑 고기 제압할 때랑 아주 편리합니다. 그래서 낚시할 때 앞치기 할 때랑 이렇게 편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줄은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뒤에 목줄 십 센티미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 목줄 들어가는 것을 계산을 해서, 아, 조금 짧게 잘라줍니다. 목줄 계산까지 해서, 예, 그래서 여기서 목줄 십 센티미터, 예, 들어가니까 요만큼 잘라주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 이십 정도 짧게, 예, 이십 정도 짧게 하면, 아, 거기에서 목줄 십 센티미터가 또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러면 낚싯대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짧게, 살짝만 짧게 해도 아주 낚시하는데 편리합니다. 그 이렇게 앞치기 투척할 때도 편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고기를 제압할 때도, 아, 줄이 긴 거보다는, 아, 약간 짧은 줄이 제압하기가 편합니다. 그, 빨리 제압을 해야 옆 사람한테로 가서 이렇게 줄이 엉킴없이, 예, 그렇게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맛집 채비 세팅은, 아, 기본, 기본 채비가, 아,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자, 세팅이 이렇게 위에가 들어가고, 이렇게 보면 네 개 홀더 들어가고 편납 홀더 들어가죠. 그 다음에 영 점 영칠, 영 점 영오, 영 점 영삼. 여기 들어가는 이 링을 보면, 어, 이렇게 그 맛집 채비에 들어가는 링은 이렇게 특수 제작된 링입니다. 이렇게 특수 제작된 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영오, 예, 이렇게, 이렇게 영 점 영칠, 예, 이렇게 특수 제작된 요 링을, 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영 점 영삼, 영, 그 다음에 영 점 영, 영 점 영오, 여기 영 점 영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요게 영 점 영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자, 영 점 영삼, 영 점 영오, 영 점 영칠, 그리고 편납 홀더, 예, 이 점 사 그램 위로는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그 특수 제작된 홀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그 특수 제작된 이 큰 홀더가 있습니다. 대형 홀더. 이 대형 홀더에는 편납도 대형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자, 이, 이렇게 편납도 큰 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편납 홀더도 이렇게 큰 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편납도 이렇게 큰 게 들어갑니다. 예, 요거는 그 시중에 없어서 제가 특, 그, 특, 이 맛집 채비에 맞게끔, 아, 특수 제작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세팅할 준비가 됐으면 이제 요 상태에서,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위에 바닥 수심을 그 알기 쉽게 해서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거를 맨 위에다 하나를 끼워주고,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걸 맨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넣어서 위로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아, 이제 밀리면 안 되니까, 예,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한 걸로 이렇게, 예, 빡빡한 걸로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찌 홀더, 예, 이렇게, 이렇게 생긴 실리콘, 실리콘입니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생긴 찌 홀더. 요건 오 호줄용이고, 어, 삼 호줄용은 또 틀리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멈춘 그물을 밑으로는 챔질할 때 밀리면 안 되니까 가, 그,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강한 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줍니다. 밀리지 말라고, 찌가 밀리지 말라고 두 개를 넣어줘요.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고, 자, 이렇게 두 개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편납 홀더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예, 이십팔 밀리미터, 예, 이렇게 큰 편납 홀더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편납 홀더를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편납 홀더도 무게가 있어서 밑으로 밀릴 수가 있으니까 멈춤 고무를 두 개를 넣어줍니다. 멈춤 고무를 두 개를 넣어줍니다. 자, 멈춤 고무 두 개를 넣었으면 그 다음 이제 영 점 영칠, 예, 영 점 영칠 이렇게 영 점 영칠을 넣어줍니다. 하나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영 점 영오, 이렇게 영 점 영오를 이제 하나를 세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영 점 영삼, 네, 이렇게 영 점 영삼을 넣어줍니다. 영 점 영삼을 넣어주고, 아, 마지막으로는, 아, 이렇게 빨강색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에는. 그래서 영 점 영삼 밑에는 이렇게 빨강색을 이렇게 넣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아, 밑에도 역시 이렇게 꼬다리를 자른 다음에, 꼬다리를 자른 다음에 역시 초리대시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처리, 이렇게 초리대실이 통과가 됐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손가락에다가 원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손가락에다가 원을 그려서 손가락을 싹 빼면 이렇게 동그란 원이 되죠. 자, 두 번을 넣어줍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을 넣어서 이렇게 살짝 당겨줍니다. 이렇게 살짝 당겨주면 이런 모양, 예, 팔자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당겨준 상태로 요 꼬투리를 잘라주면 됩니다. 자, 아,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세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맨 밑에부터 이렇게 빨간 거 들어가고 영 점 영삼, 예, 특수 제작된 링 영 점 영삼, 영 점 영오, 이렇게 영 점 영칠, 예, 이렇게 영 점 영칠. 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링이, 예, 이렇게 그, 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죠? 영 점 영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십팔 밀리미터 편나 볼더, 그 다음에 이렇게 찌멈춘 고무, 예, 이렇게 해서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맛집 채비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 세팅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아, 이제, 이제 여기, 아, 요렇게 생긴 이제 그 어심찌, 예, 이렇게 생긴 어심찌를 사용하면 그 맛집 채비의 그 막강한 파워가 나옵니다. 엄청난 손맛과 엄청난 찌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